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은 우리 연약함을 아시고 사랑으로 인도하시네. 누군가 널 위하여 누군가 기도하네. 내가 홀로 외로워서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CTS를 사랑하시는 가족 여러분 만나서 반갑고 하나님의 평강이 깃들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은 누구와 만나서 어떤 이야기를 나누고 계십니까? 때로는 대화의 상대에 따라서 마음의 상태가 좋기도 하고 좋지 못할 때도 있죠. 오늘은 좋은 상대와 만나서 좋은 대화 속에서 행복하고 평안한 마음이 가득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은 대화라는 주제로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성경에서도 주님께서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실 때에 대화가 잘 되는 경우가 있는가 하면 대화가 안 돼서 서로의 이야기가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고 안타까워하는 경우도 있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예를 들자면 요한복음 7장, 8장의 내용을 보면 예수님과 유대인들과의 이 대화하는 내용을 볼 수가 있는데요. 예수님께서는 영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시는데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깨닫지를 못하고 계속해서 지금 현실에 대한 지금 이 땅 위에서 일어나고 있는 그 상황만을 이해하려고 하니까 서로의 코드가 맞지 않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럴 때 얼마나 답답하셨을까, 얼마나 안타까웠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지금 우리도 살아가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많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하고 깨닫지를 못하고 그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고 엉뚱한 일들만 하고 있는 우리의 이 모습을 볼 때에 정말 마이동풍이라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죠.
여러분 어떤가요? 지금 바로 앞에 있는 분과 또한 옆에 있는 분, 혹은 카톡이나 메시지, 또한 전화 통화를 하고 있는 분들과 대화는 잘 되고 있나요? 혹은 여러분들의 부모와 자녀, 부부 대화가 잘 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많은 가족 그리고 친구, 이웃들과의 대화가 잘 안 될 때가 많아서 문제시 되는 경우도 많이 있죠. 나는 이러한 의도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상대방은 전혀 다른 의도로 이해를 하고 있고 나를 대하고 있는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서로가 답답하죠. 서로가 힘들어합니다. 서로가 힘들고 답답한 상황이 지속되고 있는 동안에는 그 대화가 서로의 신뢰를 주지 못하고 오히려 서로에게 스트레스로 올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렇다면 대화를 잘하는 방법 따로 있을까요? 대화는 서로가 서로의 마음을 이해하고 서로의 뜻에 맞도록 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제가 국어사전에서 대화가 어떻게 정의되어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찾아보니까 서로 마주하여 이야기를 주고받음이라는 이렇게 정의를 내려놓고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 정말 상대방하고 대화를 할 때 서로가 이야기를 잘 주고 또 받고 그러고 있나요? 어떤 분들은 상대방의 이야기를 듣지 않고 내 이야기만 합니다. 일방통행을 하고 있습니다. 상대방이 어떠한 이야기를 하는지 중요하지 않습니다. 내 이야기만 중요합니다. 그러니 대화가 안 되고 내 말만 계속 하다가 헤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서로가 상대방의 말을 다 이해하지를 못하고 그냥 그렇게 헤어지고 마는 거죠. 우리를 누굴 만나더라도 정말 좋은 대화가 있어야 되고 대화를 잘 해야 됩니다. 일방적으로 내 이야기만 하거나 일방적으로 상대방의 이야기만 듣기만 하면 그것은 대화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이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를 대부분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과의 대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같이 생각을 해보십시다. 정말 기도할 때에 하나님과 대화를 하고 있는지 말이죠. 대화는커녕 완전 나에게 필요한 것, 하나님 나는 이것도 필요하고 저것도 필요하고 여러 가지 하나님 앞에 주문만 합니다.
정녕 대화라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실지 귀를 기울여서 그 말씀을 들을 준비도 돼 있어야지 되겠죠. 물론 이러한 부분에서는 약간 논란이 있는 것도 사실이기도 합니다. 여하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는커녕 내 주문만 하나님 앞에 하고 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나의 간구할 것만 열심히 주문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준비는 아예 저 건너편에 던져놓고 시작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친구와 이웃과의 대화에서도 자녀들과 부부간의 대화에서도 우리는 말을 듣기보다는 내 말을 많이 전달하려는 그러한 경향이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죠. 제가 필리핀에 와서 제일 불편한 점이 대화가 안 됐던 겁니다. 한번 택시를 탔는데 그 기사는 영어를 잘 못하더라고요. 물론 저도 아주 작은 영어에 불과하지만 그것마저도 그 기사가 잘 못해서 저는 그냥 빠라냐케 얘기만 하고 제 폰으로 내비게이션을 켜서 보여주면서 집에까지 온 일이 있습니다. 이런 일 말고도 언어 때문에 대화가 안 돼서 일어나는 에피소드들이 아주 많이 있죠. 해외에 있으면 제일 불편한 것 언어겠죠. 언어는 곧 대화의 시작이라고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저도 이 언어의 부재로 이 필리핀 사람에게 아주 큰 손해를 입기도 한 적이 있습니다. 나의 언어와 상대방의 언어가 다를 때 대화에 문제가 됩니다. 나는 말을 하는데 상대방이 내 말을 전혀 알아듣지 못할 때에 혼란을 겪게 되죠. 이 언어에 대해서 성경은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창세기 11장 7절에서 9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라고 이렇게 언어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언어가 안 되면 흩어지는 겁니다. 흩어진다라는 것은 혼란하다는 겁니다. 서로의 마음이 흩어지고 생각이 흩어지고 서로를 알 수가 없고 서로의 대화가 안 되니 함께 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러니 흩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죠. 서로 알아듣지 못하면 혼잡해지고 서로가 함께하지 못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사람들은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니까 하나님께서는 사람들을 서로 못 알아듣게 하시고 흩어놓으셨습니다. 즉 함께하지 못하게 한 겁니다. 이렇게 함께하지 못하게 하는 방법으로 하나님은 언어를 다르게 해서 서로의 말을 못 알아듣게 해서 사람을 흩어놓은 겁니다.
누군가와 함께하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것, 얼마나 안타깝고 답답한 일입니까? 함께하지 못합니다. 흩어져 버립니다. 타국에서 살아가면서 어쩌면 제일 중요한 일이기도 하겠죠. 언어가 안 돼서 답답하고, 언어가 안 돼서 소통이 안 되고, 언어가 안 돼서 대화를 하고 싶지만 대화를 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 시간에 이 언어 때문에 고민을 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교민들을 위해서 잠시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그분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해외에 나와 살면서 언어의 부재로 인하여서 많이 힘들어하는 그러한 교민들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에 의해서 이 언어가 서로가 안 들리게 하고 하나님처럼 되려고 하는 그 인간들을 흩어놓으셨던 그 하나님께서 다시 하나가 되게 하는 그러한 방법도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언어 때문에 힘들어하는 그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능력 주시어서 아버지 하나님이 어서 빨리 언어를 습득하게 하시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일로 인해서 스트레스 받지 않고 하나님의 영광 올려드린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언어가 돼서 빨리 복음을 전하고 싶지만, 언어가 돼서 그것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리고 싶지만은 그러지 못하는 사람들을 만나보기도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혜 주셔서 어서 빨리 언어를 잘 해서 대화가 잘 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영광을 올려드린 귀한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는 상대방에게 관심이 있거나 상대방을 통해서 무엇을 얻으려면 대화를 합니다. 대화를 통해서 나의 생각을 전달하고 더불어 내 마음을 전달을 하죠. 이 세상의 모든 경영과 이 세상에서 되어져가는 모든 것들은 대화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근데 같은 하늘 아래, 같은 지붕 아래 함께 평생 살아가는 부부라도 대화가 안 돼서 서로에 대한 불신이 쌓여져 가는 경우가 우리 주변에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자신의 자녀들과도 대화가 안 돼서 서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경우도 얼마나 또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근데 우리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다. 왜 이렇게 대화가 안 될까? 같은 언어를 씀에도 불구하고 대화가 안 됩니다.
몇 년 전에 TV 개그 프로그램에서 대화가 필요해 라는 코너가 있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아빠와 아들, 엄마와 아들, 그리고 부부간에 서로가 서로에 대해서 모르고 대화가 안 되는 장면을 통해서 웃음을 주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비록 개그 프로그램에서 극단적인 상황으로 전개해갔지만은 실제로 그와 비슷한 일들이 수많은 가정에서 일어나고 있다는 것, 얼마나 마음이 안타까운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대화의 부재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대화의 부재에서 필요한 것, 너무 뻔한 이야기 같지만 대화가 필요하겠죠. 다만 대화를 하기 위해서 대화의 방법을 알아야만 합니다. 그래서인지 요즘 대화법에 대한 책들이 많이 발간이 됩니다. 제가 본 책들 중에, 발견한 책들 중에 읽지는 못했지만은 사춘기 아들과의 대화법, 사춘기 딸과의 대화법, 사춘기가 어렵게 한 모양입니다. 이렇게 자녀와의 대화법에 대한 책들도 많이 발간이 됐고요. 또 이성과의 대화법, 또 심지어 이런 책도 나와 있습니다. 적을 만들지 않는 대화법. 이렇게 대화법에 대한 책들이 상당히 발간되는 것을 보면 역시 대화는 우리 삶에서 매우 중요한 위치에 있는데 이 대화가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말을 하기 시작할 때부터 눈만 뜨면 하는 것이 대화인데 이 대화에도 따로 방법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떤 대화법이 필요하겠습니까? 제가 인터넷에서 우연히 본 글인데 오늘 주제와 맞아서 한번 소개를 해봅니다. 심리학에서 어떤 대상에 대해서 처음 습득된 정보가 그 대상의 평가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초두 효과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초두 효과에 대한 재미있는 실험을 한 것을 봤습니다. 두 문장이 같은 말인데 다만 단어를 앞뒤만 뒤집어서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A 문장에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친절하고 똑똑하며 책임감이 강하고 고집이 세다. 충동적인 면이 있으며 계산적이고 질투심이 강하고 냉철하다. 이 말을 또 다른 문장에서는 단어를 바꿔서 질투심이 강하고 냉철하며 충동적인 면이 있고 계산적이다. 고집이 세며 책임감이 강하지만 친절하고 똑똑하다. 사실은 앞뒤 단어만 바꿔놓은 그러한 현상인데요. 사람들에게 이 두 문장을 보여준 후에 받은 인상에 대해 평가해보라고 했을 때에 사람들은 긍정적인 평가가 앞에 온 A를 더 긍정적이다라고 이렇게 평가를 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흔히 첫인상이 참 중요하다라고 말하는 이러한 이유도 역시 처음 접한 정보가 그 사람에 대한 평가에 상당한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이런 첫인상을 만드는 요소에는 매력적인 외모도 중요하지만은 상대방이 사용하는 언어와 말투도 상당히 큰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이걸 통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나는 어떤 언어를 쓰고 있고 어떤 말투를 사용하고 있는지 우리 스스로 점검해 볼 필요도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 대화를 하기 위해서 필요한 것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봅니다. 첫 번째로 상대의 말에 일단 긍정을 하는 겁니다. 상대의 말이 채 끝나기 전에 아, 그건 아니죠. 설마요. 이런 식으로 반응하지 말고 일단 차분히 끝까지 들어준 후에 아, 네, 참 괜찮은 생각입니다. 하지만 이런 측면도 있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식으로 부드럽게 자신의 의견을 제기를 해봅니다. 일단 긍정한 후에 자기 생각을 말하면 상대도 보다 기분 좋은 상태에서 나의 말을 받아들이게 되어서 이후의 대화도 상당히 우호적인 그러한 대화의 확률이 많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적당한 자신감을 유지를 합니다. 아무리 예쁘거나 멋있고 화려해도 쭈삣쭈삣 말한다면 보기 싫습니다. 설사 외모가 스스로 생각하기에도 너무 평범하고 매력 포인트가 없다 하더라도 스스로 그래도 난 뭔가 달라, 나에게만 있는 뭔가가 있어 라고 생각을 품고 있다면 겉으로 드러나는 모습은 전혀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얘기죠. 외모에 대해서 너무 터무니없는 자부심도 곤란하겠지만 적당한 긴장과 활기를 주는 나만의 자신감, 상대로 하여금 호감을 느끼게 한다는 겁니다. 또 세 번째로 자신의 일에 자부심과 열정을 지니고 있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일을 사랑하고 이에 대한 열정을 지니고 있는 사람의 모습만큼 아름다운 것도 없죠. 대충 마지못해 일을 하고 있다는 인상을 주어서는 곤란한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네 번째, 솔직하되 적절한 거리를 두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솔직하고 친근하게 대화를 이끌어가면서 너무 스스럼 없이 굴려고 애쓸 필요는 없다는 얘기입니다. 일정한 거리를 두면서도 깔끔한 솜씨로 편안함을 줄 수 있는 사람이라면 상대에게 깊은 인상을 줄 수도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로 상대의 말을 적극적으로 들어주는 겁니다. 별다른 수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의 호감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죠.
상대의 말에 적절히 맞장구를 쳐가면서 진지하게 끝까지 들어주려고 애쓴다면 상대도 어쩔 수 없이 점점 자신의 속에 있는 이야기까지, 다른 사람에게 쉽게 얘기하지 않았던 그런 말들까지도 다 이야기하게 될 것입니다. 사실 이 5가지 대화 방법, 제가 제일 못하는 것 중에 하나입니다. 제가 상대방과 대화를 하면서 어떤 점을 가장 못하고 있는지, 그리고 제 아내에게 늘 잔소리처럼 들었던 말들을 정리해 보니까 이 5가지 결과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어떻습니까? 저만 제일 못하는 이러한 대화 방식 이 5가지, 저만 그런 걸까요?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겪고 있는 일반적인 대화의 부재라고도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가 눈을 뜨면서 가장 많이 하는 건 누군가와의 대화인데, 우리가 통상적으로는 여성분들이 하루에 2만 단어를 사용을 하고 남성분들이 7천 단어를 사용한다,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죠. 하지만 실제로 이 대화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에 대해서 연구 결과를 보면 여성이 하루에 사용하는 평균 단어 수가 16,215개, 그리고 남성이 15,669개의 단어를 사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애리조나 대학의 심리학과 마티어스 멜 교수라는 분이 남녀 대학생 396명의 몸에 열흘 동안 마이크로폰을 부착한 후에 이들이 몇 개의 단어를 말하고 있는지 조사를 해본 겁니다. 또 말수가 가장 많은 사람이 하루 평균 4만 5천 개의 단어를 사용하는 반면에 말을 거의 하지 않는 사람은 하루에 500개의 단어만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이번 연구를 공동으로 진행했던 텍사스대의 제임스 페네베이커 교수는 이런 얘기를 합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수다스럽다는 통념은 잘못된 실험에 근거한 경우가 많다. 그래서 이번 연구는 다수의 남녀를 장기간 관찰했던 점에서 의미가 있다라는 얘기를 하면서 그는 직장에서는 남성이 여성보다 오히려 말수가 많다는 연구 결과도 있다라고 덧붙이기도 합니다. 여하튼 하루에 우리가 몇 개의 단어를 사용하는 것이 옳은 것이냐, 이거 그리 중요하지 않다고 봅니다. 어떤 단어를 쓰느냐, 어떠한 말투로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대화의 내용과 대화 중에 나타나는 감정이 다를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상대방에게 내 대화가, 나의 단어가, 나의 말투가 어떻게 비춰지느냐에 따라서 대화는 좋은 대화냐, 좋지 않은 대화냐 나눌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누군가와 대화를 하든지 약간의 긴장감을 갖는 것 아주 좋은 현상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너무 너무 편안한 마음으로 대화를 하다 보면 나도 모르게 생각지 못했던 사용해서는 안 될 그런 단어들이 나올 수 있기 때문이죠. 아무쪼록 저와 여러분들이 어느 상대와 대화를 하든지 그 상대로 하여금 늘 좋은 인상과 마음의 평안을 주는 그러한 대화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하나님과의 대화에서도요, 늘 주문하는 식으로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도 어떠한 경로를 통해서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든지 또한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든지 또한 자연 경관을 통해서든지 무엇을 통해서든지 들을 수 있도록 우리의 귀를 늘 열어놓는 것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가 누굴 만나든지 하나님 앞에 하나님과의 대화를 하든지 늘 좋은 대화가 돼서 어떤 사람과 대화를 하더라도 우리는 서로의 신뢰를 주고받는, 서로가 믿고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마음의 평안함을 줄 수 있는 그러한 대화의 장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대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만나서 다 또 같은 사람을 만나서 대화를 할 때에 그 대화 속에서 불신이 쌓이는 경우가 있고 그 대화 속에서 신뢰가 쌓이는 경우도 있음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함께 대화를 이어져 나갈 때에 신뢰가 되어지길 원합니다. 마음의 평안이 있어지길 원합니다. 그 대화를 통해서 마음의 불편함이 있는 것이 아니라, 불신이 있는 것이 아니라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대화가 되게 하시고, 그 대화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는 대화가 되게 하시고, 그 대화를 통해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마음의 평안과 신뢰가 더해가는 그러한 대화들만이 오고 갈 수 있도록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만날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당신이 지쳐서 기도할 수 없고 눈물이 빗물처럼 흘러내릴 때 주님.